오늘도 행복한 북카페를 다시 찾아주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로 평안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지요? 오늘도 더 나은 선택 제7장 신뢰하라 진도를 나가보기로 하겠습니다. 목적이 있다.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려면 폭풍에 갇혔을 때 두 가지를 기억하라. 첫째, 당신이 아무리 외롭다고 느끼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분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계신다. 마가는 자신의 복음서에 이렇게 썼다. 그런데 갑자기 큰 폭풍이 휘몰아치고 파도가 덮쳐 배가 침몰하게 되었다. 봄 소나기가 아니었다는 것에 주목하라. 그들은 작은 배를 타고 있었고 거의 손을 쓸 수 없었다. 그러나 환경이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워 보여도 그들은 혼자가 아니었다. 마가는 이렇게 말한다. 그러나 예수님은 배의 뒷부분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지금도 숱한 사람들이 하나님이 정말 자신과 함께 계신다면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아니다. 예수님이 당신 옆에 계신다는 말은 폭풍이 당신의 배를 덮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다. 그것이 당신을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라는 뜻일 뿐이다. 절대 잊지 말라. 그분이 당신과 함께 계신다. 봄 소나기 가운데서도 최악의 토네이도 가운데서도 무엇이든 생명체가 곁에 있으면 사람이 더 오래 사는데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들었다. 배우자, 자녀, 룸메이트, 심지어 개, 새, 토끼, 햄스터, 물고기, 담비, 고슴도치, 양치류 등. 좋은 소식은 당신이 애완동물이나 실내용 화초를 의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평강의 왕이요 만주의 주, 모사가 계신다. 그분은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으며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예수님이 배에서 제자들과 함께 계셨듯이 폭풍 가운데 당신과 함께 계신다. 그분은 언제나 선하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신뢰할 수 있다. 폭풍이 몰아쳐도 당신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사람들은 온갖 질문을 할 것이다. 어떻게 그렇게 꿋꿋할 수 있어요? 왜 놀라지도 않으세요? 당신의 삶이 무너져 내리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침착할 수 있어요? 이 모든 혼란 가운데 어떻게 그리 평안할 수 있나요? 그 질문에 당신 혼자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 설명하라. 당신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도움이 있다. 스스로 약하다고 느낄 때 보이지 않는 능력이 힘을 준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위로와 임재가 당신에게 있다. 나는 수많은 시편에서 얻는 위로를 좋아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언제나 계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환난 때에 성실하게 도우시는 분이다. 나는 고전적인 시편 23편에 나오는 다윗의 풍성한 시각도 좋아한다. 그는 시로 표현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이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선한 목자 되신 이를 신뢰했기 때문이었다. 다윗처럼 나도 혼자 산등성을 배회하기보다 그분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겠다. 둘째, 하나님은 폭풍 중에 당신과 함께 하실 뿐 아니라 그 폭풍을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목적을 이루시는 데 사용하실 것이다. 폭풍이 아무리 무시무시해 보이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더 높은 계획과 선한 목적을 갖고 계신다. 당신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당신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마가복음 4장 이야기를 생각해보라. 누가 그 배를 타기로 결정했는가? 예수님이었다. 가르침을 마치신 후에 그분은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라고 하셨다. 왜 예수님은 이 짧은 여정을 계획하셨을까? 호수 건너편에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음을 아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배에 태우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도우러 가는 여정을 시작하셨다. 그분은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셨기에 폭풍이 올 것을 아셨다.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언제나 그분이 세우신 계획의 일부였다. 주목하라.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 밖에 있어서 폭풍을 만난 게 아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기 때문이다. 이들의 시련은 예수님이 졸지에 당하신 어떤 사고나 기이한 일이 아니었다. 그분은 폭풍이 다가오는 것을 아셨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 더 큰 의미가 되리라는 것도 아셨다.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폭풍을 일으키셨나요? 훌륭하고 적절한 질문이다. 누군가는 삶의 어느 부분에 관해 물을지 모른다. 왜 내가 실직하게 하셨는지, 우울에 빠지게 하셨는지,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셨는지에 대해. 우리는 솔직히 인정해야 한다. 이런 질문은 명민하고 진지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야말로 뜨거운 감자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이 일어나게 하시는가 아니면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그저 허용하실 뿐인가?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결코 안 좋은 일을 일으키지 않으신다고 말한다. 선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오직 좋은 일만 일으키시고 나쁜 일은 모두 우리의 악한 대적에게서 온다고 주장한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크고 주권적인 분이셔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땅과 하늘의 모든 일을 일으키신다고 주장한다.
솔직히 나는 잘 모르겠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나 그분이 폭풍을 사용하신다는 것은 말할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목적을 추구할 때 그분은 언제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에게 선이 되게 하신다. 이 진리를 깨달으면 삶이 우리를 어디로 몰아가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겠다고 미리 결단할 수 있다. 그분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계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당신에게 선이 되게 하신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그분을 신뢰하라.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당신의 믿음은 성장한다. 감당하지 못할 시험. 사람들은 좋은 뜻으로 이렇게 말하기도 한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당신이 감당 못할 시련을 주시지는 않을 거예요. 좋게 들리고 바르게 느껴지는 말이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이런 말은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잘못 인용하고 있는 게 분명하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그러나 성경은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주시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나는 반대로 주장하고 싶다. 하나님께서는 자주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이상의 많은 것을 경험하게 하신다. 당신을 가르쳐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다. 사도 바울은 이 귀한 교훈을 고린도 후서에 기록했다. 그의 질병이 정확히 무엇이었는지 알 수 없지만 고린도 후서를 보면 육체의 가시라고 불렀다. 학자들은 오랜 세월 바울의 아픔이 무엇일까를 두고 숱한 가정을 내놓았으나 그저 추측만 할 뿐이었다. 성경을 통해 아는 사실은 바울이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하나님께 여러 차례 간구했으나 그분이 거절하셨다는 것이다. 이런 유형의 기적을 경험할 자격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분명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다. 그는 복음을 위해 상상 이상의 견딜 수 없을 방식으로 엄청난 고난을 겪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무한히 믿었고 전심으로 기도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의 기도에 기적으로 응답하신다면 바울이 1순위 후보여야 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이 가시를 계속 안고 살아가게 하셨다.
바울은 이 도전을 빌미로 하나님에게서 돌아서지 않고 오히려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께 더 가까이 가기로 결정했다. 감당할 수 없는 듯한 어려움이 있는가? 만성 질병이나 아픈 자녀거나 계속되는 경제적 어려움일 수 있다. 삐걱대는 관계나 힘겨운 결혼 생활이나 미래가 없는 직업일 수도 있다. 그 외에 여러 고통스러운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당신이 오늘 갖는 태도가 미래를 결정한다. 고통 가운데 있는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약속을 주셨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은혜가 족하리라고 약속하셨다. 바울에게는 자신의 문제 해결보다 하나님의 임재가 더 중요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감당 못할 정도의 어려움을 주시진 않으실 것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로 결정하면 감당하지 못할 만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로운 것을 시작하라며 당신을 재촉하실 때 그것을 감당하는 데 족한 은혜를 주실 것이다. 당신이 오랫동안 해온 일을 그만두도록 하나님께서 이끄실 때 그것을 혼자 감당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분께 도움을 구하라. 당신이 약할 때 그분이 강하실 것이다. 머물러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가는 게 더 쉬울 때 당신이 혼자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다. 차라리 머물고 싶은데 가라고 하실 때 첫 발을 내디딜 믿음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섬기길, 그것도 당신이 버겁다고 느끼는 방식으로 섬기길 원하실 때 그 일에 필요한 힘을 주실 것이다. 당신을 어떤 사람들과 연결하실 때 그 연결이 양쪽 모두에게 복되게 하시리라고 확신해도 좋다. 그러니 감당 못할 거라고 느껴진다는 이유로 도전이나 시련이나 폭풍을 헤치고 전진하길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 당신이 처음 한 아이의 위탁가정이 되었을 때 감당 못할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10대 후반의 자녀가 있다면 감당하기에 버거울 때가 자주 있을 것이다. 청구서가 계속 쌓이지만 처리할 돈이 없을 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 건강검진 후에 의사에게 좋지 않은 결과를 통보받을 때 자신을 지탱해줄 하나님의 힘과 임재가 필요하다.
나는 강해져야 해 라고 생각하고픈 유혹을 느낄지 모른다. 그러나 진실은 약해도 괜찮다는 것이다. 우리가 약할 때 그분의 힘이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다. 폭풍이나 어려움이나 뜻밖의 시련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따금 우리가 감당 못할 만한 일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는 시련을 통해 우리를 자기 아들의 형상으로 바꾸시고 그분을 신뢰하도록 가르치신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장애물들을 그분의 복이 전달되는 통로로 바꾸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이다. 내 두려움을 신뢰로 바꾸셨다. 충분히 갖지 못했다는 두려움이 나누는 믿음, 그리고 더 많이 나누는 믿음이 되었다. 내 소망을 배에 두지 않고 내 영혼은 주님께 소망을 두었다. 당신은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여전히 믿음이 작은가? 무엇이든 망설이지 말고 하나님께 믿고 맡겨라. 당신의 장래 배우자와 자녀, 미래와 건강, 재정을 하나님께 믿고 맡겨라. 머뭇거리지 말고 즉시 그분께 믿고 맡겨라. 주님을 신뢰하라. 주님을 신뢰하라. 이 중요하고도 엄중한 하나님의 명령을 끝으로 더 나은 선택의 모든 챕터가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은 그래도 빼놓을 수 없는 에필로그가 있네요. 크레이그 그로셸 목사님의 에필로그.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무엇에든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나가시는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